그래서 이 관점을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대학은 기업이고 기업의 눈으로 학생을 보고 기업의 눈으로 어, 여기에 취업하고 싶어하는 학생을, 지원자를 보는 마음으로 본다는 거죠. 네, 우리가 정성평가와 정량평가에 대해서 설명하다가 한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제가 중간에 끊었는데요. 여기서부터 더 이제 재밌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정량평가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교과전형이고요. 어, 우리가 맨날 수시에서 교과전형만 얘기해서 그렇지 정시도 정량평가예요. 그냥 수치적으로 얘가 갈 수 있는데 얘가 나보다 높은 점수는 가는 거고 더 낮은 점수는 더 낮은 예비번호를 받는 거기 때문에 아주 아주 중요한 거, 예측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보통 마지노선으로 한 학교를 넣을 때 교과 최저 전형을 넣으려고 하는 게 그나마 이게 예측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삼 등급, 내신 삼 등급 학생들이 제일 불쌍한 게 뭐예요? 교과 전형으로 최저를 맞춰도 갈 수 있는 데가 없어. 교과 전형으로 최저를 맞춰도 결국 입결 컷이 이 점 오, 이 점 육 종에서 끝나는 학교들 대부분이기 때문에 보통 이 합 칠, 이 합 육을 맞출 수 있다면서 그 학교를 봐달라고 한 학생들도 결과적으로는 육 학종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육 학종 쓰는 것에 대해서 불안감을 표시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또 요새는 또 학부모님들도 워낙 많이 아시니까 육 학종 쓰다고 해도 막 그렇게 문제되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예전에 제가 입시 컨설팅 할 때 초반에만 해도 육 학종 쓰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불안해하셨어요. 근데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불안해하기보다는 오히려 그게 더 맞는 접근입니다. 왜냐하면 어 그러면 아까 우리 분산 투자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러면 우리 교과도 쓰고 이렇게 논술도 쓰고 학종도 쓰고 하면 분산 투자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 대학은 대학과 그 다음에 우리 개개인의 사람은 상황이 달라요. 대학은 사람을 선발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인프라를 갖고 있고 사람을 갖고 있죠. 근데 우리는 뭐가 있어? 지피지기잖아. 우리 뭐가 있어? 나 하나밖에 없어. 몸, 내 몸뚱이 하나, 내 머리 하나밖에 없다고요. 그런데 이 한, 아주 아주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어, 입시를 여러 개를 한다? 그건 분산 투자가 아니에요. 지금 분산 투자를 할 시기가 아니야. 어, 그래서 저는 학종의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이건 방향성이 다른 거예요. 대학은 여러 개를 다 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고 있지만 나라는 개개인은 여섯 개의 수시카드를 쓸 때 전형을 나눠버리면 굉장히 많은 에너지 소모와 그 다음에 효율적이지 않은 에너지 분배로 인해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입시를 십일 년 하면서 너무너무 많이 봤고요. 어, 저한테 반수나 재수 때 처음 찾아오는 분들은 굉장히 땅을 치고 후회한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 예를 들어 고삼이거나 뭐 입시를 이제 막 준비하는 친구라면 절대 전형을 쪼개지 않는 거를 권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산 투자에 대해서 서로 이해를 정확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자, 정량평가, 정성평가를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요. 우리가 정량평가에서 교과 전형 그리고 정시, 정성평가에서 학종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재무제표라는 거는 음, 경영이나 경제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잘 아는 단어겠지만 그 회사의 입출입, 뭐가 나갔고 매출이 어떻고 그 다음에 뭐 사용을 어, 얼마 어떻게 했고 매입이 어떻고 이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주식으로 치면, 자, 어, 재무제표가 안정된 주식은 주식을 살 때 좀 심리적인 안정감이 있겠죠. 이렇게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더라도 당장 내년에 더 좋을 거라는 걸 백 퍼센트 확신은 못 한다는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산 투자를 할 이유가 생기게 됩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고등학교 내내 일 등급 받았다고 해서 과연 대학에 왔을 때 아까 우리가 봤던 일 편에서 봤던 그런 산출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취업, 창업, 진학, 연구들을 그냥 내신 일 등급 잘 딴다고 해서 당연히 다 잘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현재는 저평가돼 있으나, 자, 여러분들 생기부 생각해보세요. 저평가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의 비전과 잠재력은 그 서류 안에 완전히 담겨있지 않을 수도 있죠. 해서, 어, 학종으로 선발하는 것은 현재의 저평가 가치주, 그러니까 비전 있는 벤처기업 주식을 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점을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대학은 기업이고 기업의 눈으로 학생을 보고 기업의 눈으로, 어, 여기에 취업하고 싶어하는 학생을, 학생? 지원자를 보는 마음으로 본다는 거죠. 네, 그리고 정량평가라는 단어에 가장 중요하게 다뤄지는 단어가 바로 수치화입니다. 근데 정성평가는 바로 인간의 판단력이 반영됩니다. 그리고 전 여기에서 반드시 아재 개그를 껴넣죠. 정성평가는 정성스럽게 하는 평가라고. 왜냐하면 정량평가 이 수치화는 프로그램이 하는 거고요. 정성평가는 인간이 판단력을 발휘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런 상태로 미루어 짐작했을 때 얘는 이럴 거야. 더, 더 쉬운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학생이 어, 오 등급이었는데 일 학년 일 학기 때 삼 등급으로 이 학년 때 올렸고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무려 일 등급을 받았다면 걔는 점점 점점 더 발전한 학생이야 라는 판단을 내릴 수 있겠죠. 혹은 아, 얘는 점점 더 독하게 공부했겠네 라는 판단을 내릴 수도 있겠죠. 사람마다 판단을 방식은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학업 능력, 전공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을 채점하게 내, 내겠다라는 어떤 입학처의 의도는 충분히 반영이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학종에서는 학부모님들 맨날 아, 이거 합격 확률 몇 프로나 돼요? 라고 물어보는데 참 답변하기 곤란합니다. 이제 이해하시기 쉽게 퍼센테이지화해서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사실은 어, 이 모든 판단력의 총합체로 얘를 뽑아도 될 것인가가 O, 그러니까 yes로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철수는 전개로 실험을 구상했다. 영희는 동아리 내 분쟁을 해결했다. 이런 내용은 이것만으로는 인공지능도 채점을 못해요. 하지만 사람은 이걸 보고 아, 동아리 내 분쟁을 해결했다면 얘는 뭔가 어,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해내, 해내가겠구나. 인성적인 측면에서 협력을 잘 유발하고 리더십이 있겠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이 판단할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한 비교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생기부 기재 내용, 자소서 등 숫자로 비교가 불가능한 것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정성평가를 통한 선발은요, 대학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이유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현재의 수치적 지표, 그러니까 내신이 뭐 삼 등급대인데 인서울을 가고 싶어요. 여러분들 맨날 생각하는 거죠. 자, 수능. 아, 수능은 뭐 제가 수능을 봤더니 총점이 삼백 점이 안 돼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정량적인 가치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사례와 여러분들이 어, 현재 해왔고 앞으로 하게 될 그런 경험을 통해서 여기서 미루어 판단 가능한 주체는 대학이에요. 입학처예요. 입학처가 얘의 이러이러이러한 자소서, 이러이러이러한 생기부의 비교과를 보고 얘는 이런 애일 거야. 이 정도의 성과를 이뤄낼 수 있는 애일 거야. 라고 생각해서 미루어 판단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어떻게 학생을 선발할까에 대한 답인 거죠. 즉, 여러분들은 방향성, 비전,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는 것에 완전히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거, 제가 또 하나 사례를 여기서 풀고 가야죠. 제가 한 삼 년 전? 오 년 전? 저도 하도 오래 하다 보니까 언제 학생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학생은 내신이 오 등급대인 학생이었어요. 어, 근데 한림대를 가고 싶다고. 오 등급이면 한림대 가는 거는 약간, 약간 정도의 상향입니다. 뭐 그 외에 인서울도 좀 가고 싶어 하고 했지만, 근데 이 친구에게 자소서 컨설팅을 진행을 하는데 되게 힘든 게 뭐가 있었냐면 자기 고집이 너무 세고 강의를 해줬는데 잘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컨설턴트니까 그 강의를 잘 받아들이게 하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왜 한림대란 단어를 기억하고 있냐면 이게 오 년 지난 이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한림대 입학사정관한테 가서 따진 게 기-, 생각이 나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반드시 이 문장을 자소서에 넣고 싶어 했어요. 자소서 일 번 문항이 여러분들 학업 능력과 전공적합성을 채점하기 위한 문항인데 이 친구는 학업 능력으로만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법에 좀 관심 있는 학생이어서 이 친구는 법과 정치를 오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렸습니다라는 문구를 꼭 넣고 싶어 했어요. 자, 그런데 법등, 법과 정치를 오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리고, 올렸습니다라는 거는 생기부에 나와 있죠, 이미. 어, 첫 번째로는 글자 낭비다라고 제가 얘기해줬고 근거로, 두 번째로는 이거는 정량평가가 아니라 정성평가이기 때문에, 어, 너가 어떤 것을 보고 어떤 배우고 느낀 점이 있었는지가 중요한 거지 수치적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 오와 일은 수치잖아요. 그래서 오에서 일 등급을 올렸다라는 그런 수치적인 접근을 해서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가 무슨 짓을 했냐면 어, 고집을 계속 부리다가 한림대 입학사정관을 찾아가서 제가, 어, 이 문장을 꼭 넣고 싶은데 이 문장을 넣으면 절대로 안 되나요? 라고 질문을 했어요. 자, 절대로 안 되나요? 하면 거의 자-, 답정너 아닙니까? 절대로 안 된다고는 안 하겠죠. 왜냐면 그 사람들은 그 학생이 합격한 거에 아무런 관심이 없으니까. 어. 근데 저는 어쨌든 비용을 받았잖아요. 자소서 컨설팅 비용을 받은 사람이니까 당연히 합격하는 쪽으로 조언을 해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컨설팅을 할 때, 어, 기억하실 점은, 물론 여러분들은 저한테 월급을 받는 입장이긴 하지만 결국 그 월급도 학생들이 주는 돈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이해가 가야 돼. 아, 이 조언은 나를 합격하라고 해주는 조언이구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를 시켜줘야 되고, 아, 그 친구는 어, 보통 제 학생들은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컨설팅 하다 보니까 컨설팅 끝나고 저한테 뭐 개인적으로 연락 오고, 뭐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얘기했죠. 저 요번에 그 제가 가르친 초창기 학생들한테 청첩장도 받았다고. 뭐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그 학생은 그렇게 자소서 컨설팅이 끝나고는 영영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부를 모릅니다. 아셨죠? <laughs> 붙었기를 바랍니다. 벌써 오 년 지났잖아요. 근데 그때는 굉장히 화가 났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량평가와 정성평가에 대한 내용이 팔 페이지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구 페이지에서는 어, 여러분들에게 제가 누누이 처음 말하는 학점 발인에 대해서, 그놈의 학점 발인 도대체 어떻게 채점하냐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laughs> 뭐야, 찍는 거야?
네.
어. 지금 이 얘기하다가 그 공략이냐 정, 전략이냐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전략이라는 단어를 틀리지 않기 위해서는 전약이라고 해야 된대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서? 그래서 어디야 어디?